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오월 이십구일 여덟 시 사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힘있는 종목은 바로 이 상신전자입니다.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 어, 내일, 어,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상신전자가 최근 뉴스, 어, 기사를 보니까 테슬라에서 이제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페라이트 사용 소식에, 어, 수혜주로서 좀 크게 부각이 되면서, 어, 금요일날 상한가를 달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어, 이 상신전자가 앞으로, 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그리고 이 기업이 어떠한 기업인지, 그리고 이론 전문가의 필살 종목까지 모두 받아가셔서 모두 여러분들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주세요. 이 삼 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삼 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 투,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 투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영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이슈 보니까 이 상신전자는 페라이트 관련 주로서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고 대체재인 이제 페라이트를 사용할 것이라는 소식에 영향을 지금 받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 지난달 이십사일날 광물 전, 어, 무, 어, 전문 매체 마이닝은 테슬라가 차세대 전기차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좀 보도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 테슬라가 현재 전기차 모터를 제조할 때 네오디뮴, 어, 프라세오디뮴 일부 희토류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희토류를 대신해서 바로 나온 이 페라이트를 고려할 가능성이 제, 제, 어, 제기됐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관련주로 뭐 유니온 머티리얼도 저, 그, 좀 최근에 주가가 상승하고 있죠. 자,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상신전자가, 어, 더 크게, 어, 이 수혜주로 관련주로서 엮이면서, 어, 부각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어, 상신전자가 어떠한 기업인지 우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 상신전자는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이런 이제 주로 가전제품에 적용되는 이엠아이, 어, Electronic Magnetic Interference라는 이 필터를 주력 제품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엠아이 필터라는 게 뭐냐? 각종 전기, 전자제품에서 발생하는 불필요한 유해 전자파를 제거 또는 감쇄해서 제품의 전자파 장애를 방지하고 전자파의 적합성을 유지시켜주는 제품을 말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시면은 이 중에서 가장 큰 매출액과 비중이 나오는 것이 바로 이 노이즈 필터, 예, 오작동 방지, 에너지 절감 이쪽 분야에 가장 큰 매출액과 비중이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재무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천칠십사억 원이고요. 유동 주식수 비율은 오십사 점 삼이 퍼센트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주주현황 보시면은 미래나노텍 외 일 인이 가장 큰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이 천백십삼억 원, 영업이익이 팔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십일억 원으로서 당기선, 어, 순이익과 영업이익은 좀 적자폭을 보이긴 했지만 매출액은 증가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재무상태표 보시면은, 어, 자산과 자본은 십구 년도에 비해서, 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유동 비율은 이제 십구 년도에 비해서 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채 비율도, 어, 십구 년도에 비해서 좀 증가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기업이 왜 힘이 있는 종목이냐 말씀드려보면은, 자, 여러분들, 자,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봉상 볼게요. 자, 주봉상 보면 여러분들 힘이 있는 종목 누구나 이것만 딱 봐도 알 수 있죠. 자, 이 박스권, 어? 십팔 년도부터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 박스권은 최근에 뚫었어요, 안 뚫었어요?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서 뚫었다는 거죠. 음? 세력들은 어디서부터 매집했어요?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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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락할 때 매집하는 게 바로 세력입니다. 그럼 거래량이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파악하는 게 바로 이, 어, 전문가들의 역할인 거고요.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게 전문가 역할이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가격대를 말 안 하죠. 하지만 이론 전문가는 가격대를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를 뚫었다는 거는 굉장히 힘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칠천육백 원. 그럼, 그럼 단기적으로는 조정세가 좀 나오겠죠? 어, 근데 뚫는다에 저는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칠천육백 원 뚫습니다. 예.
물론 백 퍼센트로 말씀드리긴 어렵죠. 그건 백 퍼센트 말하는 건 사기꾼입니다. 다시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저는 힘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러면 목표가 어디까지 말씀드려요? 바로 말씀드릴게요. 목표가 딱 일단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팔천백 원이에요. 왜? 위에, 위에 그 매물대 살짝 있으니까. 여기를 뚫을 때 그 흐름을 우리가 체크해서 그 다음에 뚫을 때 어떻게 힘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목표가 팔천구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는 그때 가서 이제 단기적으로 제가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때 가서 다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죠. 그냥 무조건 팔천구백 원, 만 원, 이만 원 그거는 이제 저 개인적인 생각은 사기꾼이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가격대를 단기적으로 말할 수 있는 전문가가 여러분들이 참고해 볼 만한 영상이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론 전문가는 가격을 딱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 이 칠천육백 원 아래에서 조정세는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있긴 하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칠천육백 원과 어디? 칠천 원 이 사이에서만 변동폭이 나오면은 뚫습니다. 칠천육백 원. 팔천백 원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에서 이제 조정, 조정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그때 가서 확인해야겠지만 여기 뚫으면 팔천구백 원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단은 이 박스권을 뚫었다는 거는 굉장히 일단 힘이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고, 최근에 어 이제 누가 또 이제 매수를 했냐 보니까 외국인 같은 경우가 이제 이십오일 날 어 좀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고 기관, 금융투자, 투신까지 기타 법인까지 이제 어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제 이제 상한가를 갔을 때는, 아, 어제가 아니라 이십육일 금요일 날 연기금과 기타 법인이 어 좀 매수세를 좀 이끌었다. 예, 그래서 개인 투자자의 어 이제 매수세 들어오긴 했지만 기타 법인과 또 어 아까 어디였죠, 여러분들? 음 그쪽 어 아까 이제 어 연기금 어 그쪽에서 이제 좀 매수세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 다, 이제 일봉상 다시 말씀드리면은, 일봉상 말씀드리면은, 자, 아까 어디였죠, 여러분들? 칠천, 어, 칠천, 여기죠. 어, 칠천육백 원, 칠천육백오십 원, 음, 칠천육백오십 원. 자, 이, 그, 여기를 이제 만약에 월요일날 갭상승을 해서 여기서, 어, 칠천육백오십 원에서 시작을 하면은 이건 날라갑니다. 예. 날라가요. 말씀드렸어요. 날라가요. 하지만 칠천육백오십 원 아래에서 시작하면은, 어, 이 위에서만, 어, 조정폭이 나와도 다시 뚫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일 번 시나리오, 이 번 시나리오. 예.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를 원하시면은, 어, 좀 아래에 왔을 때, 자, 가격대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아래에 왔을 때, 음, 자, 여기. 어디? 얼마? 육천구백 원. 여기 많이 내려오면은, 어, 잡아보셔도 괜찮겠지만 저는 여기까지는 내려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지금 영역은 기존에 보여 계신 분들의 영역이다. 예, 그래서 기존에 보여 계신 분들은 시가를 돌파했을 때는 날아간다. 예, 두 번째는 칠천육백오십 원 아래에서 만약에 조정폭이 나오더라도 시작하더라도 여기 이 육천구백 원, 육천구백칠십 원 이 위에서만 조정폭이 나오면 다시 뚫는다. 이해되셨죠? 혹시나 근데 육천구백칠십 원 여기를 이탈하면은, 어, 비중 축소하는 게 저는 좋다고 이론 전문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면 여러분들 상신전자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충분히 지금 힘이 있는 종목이고 여기를 또 이 최근에 이 조정폭을 뚫고 지금 상한가를 올라갔다는 거는 굉장히 힘이 있고, 그리고 주가상으로 봤을 때는 흐름이 지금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자, 종목을 딱 두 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 확실히 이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선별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저의 이로운 전문가의 필살 종목까지 모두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이기는 종목을 해서 수익을 모두 여러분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의 숫자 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모든 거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앞으로도 이론 전문가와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예, 편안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어요. 당일날 저의 선별 종목 그리고 이론 전문가의 필살 종목까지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고요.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